아, 열받게 하지 말래. 목소리가 안 칼져졌어. 아니, 뭐야? 진짜 얘 먹으려고 하는 거 처음 봐. 그지? 동아.
주지 마.
<laughs> 이거 뭐야? 신기하다. 고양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가 봐. <laughs>
<laughs> 낼름낼름한 것 같은데?
왜? <laughs> 귀여워. 고양이, 안 돼. 이거 건강한 음식이 아니잖아. 여기 첨가물 뭐야? 설탕, 밀가루, 옥수수가루. 화가 나. 니 거 줄게, 니 거. 응? 뭐하게, 거기? 동아, 뭐해? <laughs> 거기를 왜 올라가지? 동아, 거기가 캣타워야? 이게 궁금했나? 그리고? <laughs> 이게 이렇게 털이 좀 나와있긴 한데. 왜 거기 왜? 동동. 이거 뭐야? 뭐야? 마음에 들어. 마음에 든다고? 그러면 잡아야지. <laughs> 이렇게 딱 있어주면 좋겠어. 이거 깎을 거야. 착해. 착해, 세상에. 어머, 착해. 우리 애기 너무 착해요. 착해요. 안 볼란다. 안 볼란다. 뽀뽀할까? 응? 뽀뽀해줄래? 여기 엄지, 엄지. 이거 뾰족한 거 봐요, 여기. 자, 이번에 엄지부터 할게. 오. 뽀뽀해줄 거예요. 착해라.
아이, 착해. 너무 착해라, 세상에. 너무 착해, 세상에. 오, 착해. 손. 아이. 너무 착해요. 동아, 뽀뽀해줄 거야, 뽀뽀? 다정해. <laughs> 어? 아빠? 아빠. 아빠. 발도 깎였어요. <laughs> 아빠 빨리 들어와요. 뭐해? 왜 각자 다른 데서 기다려?
호동, 호동, 호동아, 호동아,
<laughs> 아, 신나.
이리 와.
와우. 신이 났네, 야옹이가. 아빵. 아빵. 이게 좋아. 따라가. 얼른 따라가. 얼른, 얼른. 오빠 문 닫히기 전에. 얼른, 얼른, 얼른. 문 열어. 그렇지. <laughs> 대박, 천재네. <laughs> 열고 들어갔어. <laughs> 야, 사람인 줄 알았잖아. 너무 쉽게 열었어. <laughs> 손을 왜 이렇게 잘 쓰냐? 왜 저래? 슉슉 슉슉 슉. 다그닥 다그닥 뛰어다니는구만. 얘 지금 왔어, 그분이. <laughs> 누워버려.
귀여워. 따라가! 따라가! 간다! 간다! 따라가! 잡아라! 잡아! 간다! 거기 있어. 소리 내봐. 잡아! <laughs> 서로 놀리고 놀리는 비빌 거예요. 아, 팔자로 비비는구나. 어머, 호동아. 왜 옮겨줘? 왜 옮겨줘?
꼬리에 싸대기 맞았어.
아이, 좋아.
뭐해?
또 창문 열어준다. <laughs> 긁어! 긁어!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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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왜 떨어져? 조심해! <laughs> 조심해! 왜 너, 거기서 왜. <laughs> 신이 잔뜩 났네. 꼬리가 그냥 파르르 파르르. 조심해! 왜 너, 거기서 왜. 아구 예뻐. 더 잠이 와. <laughs> 또 장난치고 싶어졌어. 동아, 빨리 굴러와. <laughs> 귀여워. 왜 저래? 왜 저래?
자.